와, 이거 타고 다니면 엄청난 핵인싸가 될 것 같다. 아씨, 쪽팔린데. 쭈루쭈쭈. 나 오늘 좀 괜찮은데? 내가 사라져볼게. 얍.
형 이거 봐봐 크크.
어떻게 스토어 이름이 야스래? 야스섬, 야스몰? 진짜네. 하, 이거 꼭 다 말해야 돼요?
한 번만 하시면 되잖아요.
에이수스 ROG Flow G13 GZ301.
크크.
일 이딴 식으로 할 거야? 아, 짜증나네. 엥?
사이코패스 같은 상사 때문에 멘탈이 탈탈 털려 계신 분들.
아들, 점심 갖고 가야지.
네? 뭐부터 먹지? 배터리? 그거 아껴서 쓸 필요 없는데 내 비법 하나 알려줄까요? 무한동력. 600만원짜리 맥 스튜디오 성능 어떻냐고? 좀 알려줘라 아무나.
재밌는 것 좀 틀어봐.
알겠어.
리뷰도 잘 못하시면서 왜 이렇게 사들이세요?
왜 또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고 그러십니까? 전 있잖아요, 돈을 아끼고 싶었어요. 이미 이번 달 1,000만원 쓴 나를 위하여. 좋아. 오호, 기대되네. 얼마나 힘을 더 모으려고. 언제 되냐고!